리키 씨.
네.
그 리키 씨가 사실은 그 서창하는 게 항상 있거든요. 리키 씨가 술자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인데 그 리키 씨가 항상 가서 하는 그런 건배사가 있어요.
네.
궁금해요.
저는 뭐 이거 좀 흔한 건배사지만 이제 저희 오늘 다 처음 봤잖아요. 이 멤버 리멤버. 네.
어디 회사 사장님들이 하는 거 아닌가요?
이 멤버 리멤버로. 자, 제가 이 멤버라면 여러분이 다 같이 리멤버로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건배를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자, 여러분 슈화 씨 준비되셨나요? 네, 오케이. 자, 이 멤버 리멤버. 네, 기억해요.
여기가 안 붙어.
좋았어요.
여기까지. 뭐야, 이거 왜 안 붙어?
좋아요. 아니, 사실 이 광고주분들이 이걸 좋아할 거예요.
그쵸?
왜냐면은 원래 여기 붙잖아요. 근데 이 브랜드는 이게 안 붙어.
아하.
형 완전 이거 잘 살렸어.
봤죠? 보고 계신가요, 요거트 광고주님들?
저입니다.
와우.
아,
아, 좋았습니다.